이번 시간 제목은 남자가 여자 돈을 노리거나 여자한테 돈을 요구하는 것은 파렴치한 짓이다. 그런 남자는 보기도 좋지 않고 잘 풀리지도 않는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근데 이걸 왜 이야기하냐면은, 요새 보면은 막 유튜브에 보면은 뭐 남자 유튜버, 여자 유튜버 몇몇이 보면은 요즘 또 막 여자들의 이 여우짓에 대해서 <laughs> 분개를 하고 막 욕하기에 바빠요. 하루에도 뭐 몇 개씩 올라와요. 그래서 내가 참을 수 없어서 이 동영상을 찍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일반론을 이야기합니다. 구십칠 퍼센트, 팔 퍼센트에 해당되는 것. 어떨 때는 일, 이 퍼센트나 외외가 더 중요할 때도 있는데, 에, 그런 경우는 잘 드물죠. 그래서 여기서는 일, 이 퍼센트나 예외에 대해서 다룰 때도 있지만도 내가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구십칠 퍼센트, 팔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야기를 합니다. 나이를 먹고 인생을 살고 이런저런 일을 갖다가 원하든 원치 않든 겪고, 또 내 티비 제목이 인생 대학장이죠. 그래서 인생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할수록 참 겁이 나서 인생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를 못 하겠더라. 워낙 변수가 많고 워낙 또 새옹지마가 많죠. 그렇지만은 또 어떻습니까? 고시대, 고때, 고상황에 맞는 최선은 아니고 정답은 아니지만은 차선이 최선이 있겠죠. 그런 차원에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남녀 간의 돈 문제. 남자가 여자 돈을 노리거나 여자한테 돈을 요구하는 것은 파렴치한 짓이다. 그런 남자는 보기도 좋지 않고 잘 풀리지도 않는다. 이런 주제를 그랬죠. 자, 첫 번째 남녀 간의 돈 문제. 남녀 간의 연애를 할 때 여자들이 돈을 안 내려 그러죠. 그래서 남자들이 뭐 반반하자, 칠 대 삼 하자, 또 데이트 통장 만들자 이렇게 하죠. 근데 내가 그게 안 맞다 그랬죠. 또 여자들이 시집 올 때 남자한테는 집을 요구하면서 전세를 요구하면서 자기들은 <laughs> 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이나 삼천만 원만 해오고, 심지어 그 삼천만 원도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해서 해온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욕을 하죠. 그래서 더 가져오라, 남자 반반해야 된다, 남자 참 반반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근데 그것도 내가 안 맞다고 이야기했죠. 이거는 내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여자가 원래 공짜 먹기 좋아하고 남자 등골 빼먹기 살게 돼 있어요. 여자가 공짜 먹기 싶, 여자 공짜 먹는 거 좋아하고 신데렐라 되고 싶고, 그런 게 본성이고 특성이고 자연 이치입니다. 근데 그걸 갖다가 거부하고 외면하고 여자한테 돈을 요구한다. 그거 안 맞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공산주의는 이론은 좋지만은 저게 인간 본성에 위배되기 때문에 실패했죠. 그렇다면은 이론 자체가 잘못된 거죠. 그와 마찬가지더라. 인간의 본성을 갖다가 외면하고 거부하고 생까고 밀어붙여 가지고 공산주의가 남았는 게 뭡니까? 수많은 사람, 혁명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이 죽고 다치고 수용소에 가서 고통받고 죽고, 또 전 국민이 굶어 죽고 가난을 벗지 못하고 있죠. 그와 마찬가지더라. 그 자연 질서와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된다. 그게 맞죠. 그 바탕에 의해서 이론을 세우든지 뭐 행동을 하든지 해야 되겠죠. 여자가 그렇게 인식하고 공짜 먹는 거 좋아하고 남자 등골 빼먹기 살게 돼 있는데, 그, 그걸 좋아하는데, 그 인류 생긴 일에 계속되어 온 건데, 그걸 갖다가 예부하고 거면하고 거부하고 생까고 막 화를 내면서 같이 하자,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는 낚시꾼이 낚싯대 아끼고 미끼 아끼는 거와 똑같다. 사냥꾼이 총 아끼고 총알 아끼는 거와 똑같습니다. 아니, 물고기를 낚고 짐승을 사냥할 때도 낚싯대와 미끼를 아끼지 말아야 되고, 짐승을 사냥할 때도 총이나 총알을 아끼지 말아야 되는데, 만물의 영장인 인간을 갖다가 그것도 여자를 낚으려 그러면서 그까이 돈 몇 푼을 데이트비 아끼고 무슨 뭐 혼수 좀 더 해오라 그러고, 이건 내가 소탕 대실이라 그랬죠. 그리고 여자의 근본 특성, 자연의 이치를 갖다가 제대로 모르고 하는 짓이라 그랬죠. 네가 안 맞다.
아니, 낚시꾼이 뭐 낚싯대 아끼고 미끼 아끼고 사냥꾼이 총 아끼고 총알 아껴서 그 무슨 너무 제대로 된 물고기를 잡고 제대로 된 짐승을 잡겠습니까? 사냥을 하겠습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근본적으로 공짜 먹기 좋아하고 공짜 먹기 좋아하고 어, 인색하고 남자 등골 빼먹게 돼 있는데, 그렇게 살게 돼 있는데, 자연이치가 한쪽 남자는 뭐 그걸 막 요구해. 한쪽 남자는 공짜로 해준대. 그럼 어디로 가겠어? 공짜 해주는 쪽으로 가, 가, 몰리겠죠. 이게 가성비가 좋은데, 이게 결혼하고 나서도 더 잘할 건데, 그러면은 괜히 데이트비 그거 아끼고 혼수 그거 좀 더 요구하다가 이 좋은 여자 놓친단 말이야. 만물의 영장인, 음, 최고의, 응? 그 여자를 놓친다 이 말이야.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갈릴리 호수에서 그 어부들을 뭐라 그럽니까? 베드로하고 어부들을, 너희들은 이제 더 이상 고기 잡는 어부 하지 말고 사람 낚는 어부를 하자. 니 내 따라와 제자를 하자. 그렇게 하죠. 좀 큰 계산을 자연의 이치라든지 인간의 본성을 갖다가 제대로 이해를 하고 큰 계산을 하자. 크게 약삭빠르게 놀자. 소탐대실하지 말자. 이렇게 해야겠죠. 또 세 번째는 뭐냐면 여자들이 시집 갈 때 자기가 알뜰하게 버린 여자도 있어요. 요새 여자들이 뭐 해외여행, 성형, 맛집 탐방, 명품 이런 거로 해서 돈을 하나도 못 모은 여자도 있지만 또, 또 열심히 돈을 모은 여자도 있습니다. 처녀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 처녀들이 시집 갈 때 두 가지로 나눠져요. 하나는 친정에 돈을 주고 오거나, 또 하나는 자기가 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돈 한 푼도 없다 그러면서 혼자 몰래 꽁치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방금 유튜브 보니까 뭐 여자가 시집 올 때 자기가 분명히 저축한 게 있는데 그걸 갖다 친정에 다 주고 오겠다. 그걸 안 가져오고. 이게 말이 되냐 그러면서 남자들이 방방 뛰고 이러는데, 내가 이야기했죠. 여자들이 원래 그런 거라고. 자연 질서가 그런 거라고. 그 여자 그 돈 그 몇 푼 그거 뭐 친정에 주고 오는 거 그거 뭐, 어? 그 갈바가 뭐 하겠습니까? 좀 크게 노래를 그랬죠. 크게 약삭빠르게 하라 그랬죠. 또 여자들이 시집 올 때 친정에 돈을 그 돈을 안 주고 자기 혼자 돈 한 푼도 없다 그러면서 몰래 꽁치 가지고 가지고 있어요. 그것도 알아도 모른 척하고 몰라도 모른 척 해라. 남자가 돼가지고, 이거는 우리 농경민족 후손이잖아요. 동양이잖아요. 유교 문화권이잖아.
남자가 여자 좀 봐주고 알아도 모른 척하고 이렇게 해야 되지, 똑같이 여자처럼 똑같이 그래가 되겠어요? 또 결혼 후의 문제입니다. 이 맞벌이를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생활비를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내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거보다는 이 여자들이 원래 인식하고 약에 빠졌죠. 맞벌이를 하면은 자기 돈은 꽁치고 따로 모으고 지 남편 돈으로 생활비를 하려고 합니다. 내가 아는 의사 부부가 있는데 둘 다 의사야. 그런데 똑같이 돈 벌면서 지 돈은 따로 꽁치고 남편 돈으로 생활하고 남편 돈으로 자식들 결혼시킬 때 하려고 그래요. 하, 참 뭐 배운 여자고 돈 있는 여자도 똑같구나 싶은데 여자 특성이 그래. 근데 여자들 그 니도 맞벌이 하면서 생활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내놓으라 그러면은 또 울고불고 난리 나죠. 남편 돈으로 생활하라 그러지 자기 돈은 따로 꽁치가 따로 저축합니다. 근데 그 걱정할 필요 없어요. 나중에 또 이야기합니다. 조금 이따가. 또 재혼을 할 경우입니다. 재혼을 할 경우에 남자들은 성 문제 때문에 재혼을 하고 여자들은 경제력 때문에 재혼을 하죠. 대부분. 근데 재혼을 할 때 여자가 돈이 엄청나게 많은 경우가 있어요. 남자는 뭐 그냥 평범한 월급쟁이고. 이래도 불구하고 여자들은 자기 돈을 안 쓰려고 합니다. 자기 돈을 안 쓰고 그 남자 그 월급쟁이 돈 안 돼 몇 푼 되는 그 돈 쓰자 그래요. 이게 여자야. 이게 이유에 대해서 내가 얘기했죠. 하늘은 땅한테 모든 걸 주게 되어 있다 그랬죠. 그것도 주역에 뭐라고 그래놨습니까? 땅은 인색하다고 되어 있고, 땅은 곧 여자죠. 또 여자는 인색하다고 되어 있고 여자는 물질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남자한테는 경제력을 주고 여자한테는 성을 줬다 그랬죠. 그래서 서로 돕고 살아라고 그랬죠. 서로 한쪽에는 하나씩 주고 하나씩 얻게 만들어 놨죠. 그래야지 서로 물물교환이 되겠죠. 서로 아쉬운 게 있겠죠. 그래야 서로 같이 살고 힘을 합치겠죠. 그래야 자손도 태어나고 또 사회도 발전되고 지구가 굴러가겠죠. 그래서 남자가 성이 없기 때문에 여자가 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에 더 안달복달하듯이 여자들은 뭡니까? 경제력을 안 가지고 있죠. 경제력은 남자한테 있죠. 그러니까 여자들이 더 물질적이고 더 안달복달합니다. 그리고 하늘은 형체가 없죠. 형이상학이죠.
근데 여자는 땅은 어떻습니까? 형체가 있죠. 손에 잡히죠. 형이하학이죠. 그래서 여자가 더 물질적이고 더 돈을 좋아하고 더 현실적입니다. 하늘은 실체가 없고 손에 잡히지 않기 때문에 남자들이 이상적이고, 그렇죠. 저번 시간에 뭐 쭉쭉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여자 돈을 노리거나 여자한테 돈을 요구하거나 이렇게 하는 것은 파렴치한 짓이다. 자연질서에 위배되는 거다. 여자 본성에 위배되는 거다. 그런 남자는 보기도 좋지 않고 잘 풀리지도 않는다. 그거는 왜 그러냐, 내가 왜 그래, 그랬습니까? 하늘을 땅한테 주게 되어 있죠. 양극에서 음극으로 전기가 흐르죠. 부모가 자식한테 주게 돼 있죠. 마찬가지로 남자는 여자한테 주게 돼 있더라. 여자는 남자 등골 빼먹게, 빼먹고 설, 그 살게 돼 있더라. 그리고 옛날 성인들이 말씀하신 게 있어요. 천지는 인간한테 별별 걸 다 주지만은 인간이 천지한테 돌려주는 건 뭡니까? 똥이나 싸제끼고 죽었을 때 시체만 하나만 들렁 돌려주죠. 그렇지만은 하늘과 땅은 인간한테 모든 것을 주지만은 인간은 하늘과 땅한테 주는 것은 하나도 없다. 주는 거라고는 똥이나 싸고 죽을 때 시체나 하나 던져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늘과 땅은 그 인간을 싫어하지, 싫어하지 않고 오만 걸 계속 다 주죠. 그게 부모 마음입니다. 하늘과 땅이 우리 인간으로 말하면 부모죠. 그와 마찬가지로 하늘은 땅한테 줘야 되고 양극은 음극으로 전기가 흐르고 남자는 여자한테 줘야 된다. 여자는 남자 등골 빼먹고 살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 그게 자연의 이치다. 여자의 본성이다. 그런데 남자들 중에 보면은 뭐 <laughs> 혹시 유튜브에 댓글 달아놔 보면 이런 소리가 나와요. 이 싸가지 없는 한국 여자하고 결혼하느니 해외 여자하고 결혼하거나 안 그러면 결혼 안 하고 자기 혼자 산대. 그러면은 그 돈으로 지 혼자 해외여행도 가고 지 혼자 취미생활하고 맛있는 거 먹고 저축도 할 수 있고 그렇게 산대. 그게 남는 장사래. 하, 참 내 기가 찼어. 틀린 소리는 아닙니다. 그 열에 한둘밖에 못 보는 거죠. 아니, 그따구 생각을 가지고 꼭 왜 고추 달고 태어났는지 모르겠어.
남자가 돈 버는 게 뭡니까? 지 혼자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지 혼자 취미생활하고 지 혼자 해외여행 가고 지 혼자 저축하기 위해서 남자들이 돈 법니까? 처자식한테 주기 위한 거죠. 남자들이 돈 버는 것은. 그리고 뭐 때문에 참습니까? 처자식 때문에 참는 거죠. 자, 하늘과 땅과 인간, 하늘이 위에 있고 밑에 땅이 있고 중간에 인간이 있는데, 하늘은 자 남자죠. 부모죠. 그럼 하늘이, 그럼 지 혼자 있으면 뭐하냐? 땅도 없고 인간도 없다 이거야. 하늘이 그러면 땅한테도 안 주고 인간한테도 안 주고 지 혼자 덩그러니 있으면서 지 혼자 잘 먹고 잘 살면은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참 기가 찰 노릇이죠. 부모가 자식이 없고 자식이 많으면 골치 아프죠. 또 자식이 없으면은 또 공허하다 그러죠. 하늘이 지 혼자만 있고 땅과 인간이 없으면은 무슨 의미가 있으며, 부모가 자식이 없고 자기들만 있으면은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 말이야. 딩크족, 그 물론 이해합니다. 나는 누구보다 딩크족 잘 이해합니다. 그러나 오십만 넘어 보십시오. 근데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에, 여자들이 그렇게 돈을 갖다가 인색하고 어, 남자 돈으로 살라 그러고 남자 등골 빼먹으려 그러고 돈을 갖다가 꿍치고 이런다 그랬죠. 데이트할 때 돈 안 내놓으려 그러고, 또 결혼할 때 돈 안 내놓으려 그러고 돈을 천정해 주고 오거나 안 그러면 돈을 갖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없다고 그러면서 혼자 꿍친다 그랬죠. 그리고 또 맞벌이 함에도 불구하고 남편 돈으로 살고 지 돈은 따로 꿍친다 그랬죠. 그리고 맞벌이를 안 하고 여자들이 전업주부를 하더라도 대개의 경우는 여자들은 돈을 남편 몰래 꿍칩니다. 그 여자의 특성이야. 땅의 특성이야. 땅은 뭡니까? 숨기고 감추죠. 땅 속에 우리가 숨기고 감추죠. 하늘 속에 숨기고 감춥니까? 내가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지역 응용입니다. 그런데 여자들이 이렇게 꿍쳐놨는 돈을 갖다가 남자들이 너무 아까워할 필요 없어요. 괘씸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 왜 그런가 하면은 여자들이 이렇게 꽁쳐놨는 돈을 갖다가 어디에 다 털리느냐? 자식한테 다 털립니다. 자식한테 다 주, 줍니다.
그래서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남자 입장에서. 여자들이 그렇게 꽁치고 꽁치고 그렇게 해도 그 돈 다 어디 가느냐, 어디 주느냐, 어디 털리느냐. 내가 나는 내 핏줄한테 다 내주 전세 얻어주거나 결혼할 때 집 사주거나 돈 몰래 지원해주거나 이렇게 다 합니다. 대부분의 여자, 대부분의 경우. 근데 이런 여자도 있죠. 남편 돈 꽁치해가지고 남편 돈으로 바람나가 제비한테 돈 갖다 주고 이런 여자도 있죠. 또 친정에 빼돌리거나 이런 여자도 있죠. 제비한테 빼돌리는 거는 그건 뭐 맞아 죽어야 되고, 친정에 빼돌리는 것도 그렇습니다. 뭐 친정이 뭐 좀 그 시기 참 어려우면 도와주긴 도와줘야 되는데, 그렇지만은 남자든 여자든 간에 일단 결혼을 했으면은 남자는 처자식, 또 여자는 내 남편 내 자식 잘 챙겨서 잘 먹고 잘 살고 씩씩하게 돌아다니는 거, 이게 진정한 큰 효도입니다. 물론 형편이 낮고 뭐 마음도 살도 사통팔달 태해가지고 어 나도 잘 먹고 잘 살고 뭐 친정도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고 뭐 어? 시집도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고 이렇게 하면 좋죠. 그런데 그거는 이론이고 실제적으로 우리들은 대부분 소시민이라서 그렇게 할 경제적 능력도 안 되고 또 사통팔달 활짝 열리고 튀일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거는 뭐 보살의 경지고 도사의 경지고 성인의 경지지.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늘 이야기하다시피 작은 효도 큰 효도가 있는데 둘 다 형편이 되면 둘 다 해야 되지만은 꼭 하나를 해야 된다면은 큰 효도를 해라. 큰 효도는 뭐냐? 내가 처자식 잘 챙기면서 내가 남편하고 자식 잘 챙기면서 씩씩하게 돌아다니면서 잘 먹고 잘 사는 거. 그래서 부모 걱정 안 끼치는 거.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면 부모 이름을 빛내는 거. 이게 진정한 큰 효도입니다. 그래서 내가 남자들한테 한번 총각들한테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은 여자한테 데이트할 때 돈 그 몇 푼 더 내놓으라 그러고 결혼할 때 혼수 좀 더 해오라 그러고, 응? 또 심지어는 뭐 제비 같은 경우에는 여자 돈 뜯고 또 뭐 여자 돈으로 먹고 사는 뭐 이렇게 셔터맨들 있죠. 그거 인간 본성에 위배되는 게이고 특히 여자 특성에 위배되는 거고 자연 질서에 위배되는 겁니다. 인간 특성에 위배되고 여, 여자의 참, 인간 본성에 위배되는 거고 자연 특성에 자연, 자연 질서에 위배되는 거고 여자의 특성에 위배되는 거 세 개나 위배된다면은 그건 잠깐은 좋을지 모르지만은 길게 보고 넓게 보고 크게 봐서 좋을 수가 없다.
그래서 남자가 여자 돈을 노리거나 여자한테 돈을 요구하거나 하는 것은 파렴치한 짓이다. 그런 남자는 보기도 좋지 않고 잘 풀리지도 않는다. 그럼 그 데이트 비용 들고 올 때 혼수 그거 좀 더 해오라 하지 마라. 그건 소탐대실하는 거다. 여자의 특성이 공짜 먹는 거 좋아한다 그랬죠. 인색하다 그랬죠. 지 거는 인색하고 아끼고. 뭐 가만 놔두세요. 오히려 여자가 인색하고 공짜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여자한테 돈을 팍팍 써야지 좋은 여자를 얻을 수 있죠. 우리 그 연예인들 한번 보십시오. 절세 미인도 남자가 막 돈 있는 척 막 해제끼니까 절세 미인들도 그 끄달리 가잖아. 돈과 여자한테 안 넘어올 남자 없고, 왜 그러냐? 돈은 식욕이죠. 여자는 뭡니까? 성욕이죠. 자, 돈한테 안 넘어올 여자가 없습니다. 여자는 뭐, 돈은 뭐라 그랬습니까? 경제력이고 식욕이죠. 인간 삼 대 욕구 중에 가장 밑바탕에 있고 가장 근본이고 가장 강력한 욕구죠. 그러니까 좋은 여자를 얻으려고 그러면은 여자한테 데이트 비용 내놓으라 그러지 말고 혼수해오라 그러지 말고 일부러 더 갖다 부어야지. 그게 경제학에서 이야기하는 유수효과고, 어? 그게 약삭고랑 고양이 밤눈 어두운 짓 안 하는 거고 소탐대실 안 하는 거죠. 진짜 약하고 큰 계산하는 거죠. 진짜 약한 놈이죠. 제갈공명 같은 진짜 대전략 전술을 발휘하는 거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또 결혼하고 나서 여자가 뭐 맞벌이 하는데 지 돈을 안 내놓거나 뭐 뒤로 돈 꿍치는 거나 이거 걱정할 필요 없어요. 누구한테 다 틀린다? 자식한테 다 틀립니다. 자식한테 다 주고, 다 주고 갑니다. 그래서 걱정할 필요 없어. 남자니까 좀 거시적으로 좀 크게 봐야 된다고. 자, 여러분, 자, 크게 약속 벌읍시다. 크게 좀 놉시다. 큰 전략 전술을 좀 발휘합시다.